안녕하세요. 해운대 마린시티에 있는 전임관리단 의장 전은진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죠? 무척 여러분들 좀 덥죠, 그쵸? 자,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오늘은 좀 근본적인 좀 질문을 좀 하나를 여러분들한테 던지겠습니다. 관리단 집회를 여러분들 왜 해야 될까요? 라고 하는 겁니다. 이곳저곳에서 앉아 연락이 오면 앉아 시행사라든지 아니면 뭐 본인들 뭐 관리단을 조직을 해서 관리인이 있는데 갖은 행포를 한다든지 뭐 이렇게 본인들 월급을 많이 받 이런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죠. 이런 것 때문에 연락을 오시는데 그 관리단 총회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요, 여러분들. 관리단 그 총회를 여러분들이 하십시오. 근데 관리단 총회를 여러분들이 하실 때 이런 생각을 꼭 가지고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첫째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바르게 이렇게 행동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려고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구체적으로 예를 들자면 여러분들이 혹시 공용 부분을 무단 훼손한다든지 관리비를 안 내고 있다든지 뭐 그렇게 하시면서 이렇게 관리사무소라든지 뭐 시행사하고 뭐 어떻게 싸운다든지 뭐 이런 문제가 발생했다. 그래서 이렇게 또는 뭐 관리인이라든지 이런 분들하고 뭐 문제가 생겼다. 그래서 전복을 시켜야 되겠다. 이런 것은 여러분들이 잘못된 거죠, 여러분들. 그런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이게 건물 자체에 하자 보수라든지 건물이 효율적 관리가 안 되고 있다든지 관리비는 계속 높아지고 있다든지, 그리고 각종 어떤 뭐 비리가 있다든지, 그 비리라는 것이 딴 건 아니고 뭐 관리단에 있는 관리인이 월급 많이 받고 자기 것만 뭐 챙긴다든지 뭐 각종 그런 거 있죠. 그 사람들 보면 여러분들 많이 듣고 있는데 월급을 뭐 400, 500, 600, 250만 원 이상 받는 것부터 해서 마음대로 공사를 하고 뭐 돈을 갖다가 뭐 관리비를 받은 걸 자기 통장에서 뭐 자기가 마음대로 하고 이렇게 관리업체에 있는 경리가 그런 걸 해야 될 부분을 본인이 마음대로 한다든지 뭐 돈 관리도 그러고 뭐 하여튼 각종 이상한 사건들이 그 여러 군데에서 많이 있던데, 그래서 제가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그 사람들이 깡패들도 대동하는 경우도 있고, 예, 여러분들 관리단 집회를 하시는데 뭐 그런 각종 또 본인이 또 그 관리인이라는 사람이 그런 사람들도 있고, 그렇죠. 한마디로 뭐 자기 거만 지분을 좀 많이 해가지고 자기 거는 마음대로 공용부 무단 훼손하면서 있죠. 막 설치고 오는 사람들도 있죠. <laughs> 여러분들. 그런 것도 각종 연락이 오고 막 이러던데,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그런 경우는 잘 여러분들이 보시면 관리단 집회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쪽에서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한테 훼방을 놓겠죠. 훼방을 놓고 뭐 고소 뭐 어떤 걸 가지고 뭐 모욕이니 명예훼손이니 고소를 한다든지 뭐 업무 방해로 뭐 고소한다든지 뭐 각종 소송을 또 민사사건에 소송을 한다든지 뭐 이런 부분이 여러분들한테 벌어질 겁니다, 앞으로. 그런데 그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은 당당해지십시오. 그 당당해진다는 그 부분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잘못한 거 없죠. 여러분들은 오히려 봉사를 하고 있죠. 그렇죠. 아쉬워하는 사람들은 누구죠? 여러분들이 아쉬워하는 건가요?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아쉬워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들이 아쉬워하는 거죠. 그걸 지키려고. 그 지킨다는 말은, 그 사람들 지킨다는 <laughs> 말은 그 비리가 있는데 비리를 덮으면서 가져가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뭘 안 보여준다든지 뭐 별별, 예? 그 건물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관리비 줄이기 위한 방법 이런 것도 못하고 자기 마음대로 뭐, 예? 규약 같은 것도 해석을 자기 마음대로 하고 뭐 마음대로 또 적고 집합건물 소유하는 법률에 맞지 않는 희한한 걸 다 만들기도 하고 막 이러죠, 그 사람들. 그래서 이제 저한테 연락이 오지 않습니까? 제가 연락 온 것은 어디라고는 말 안 해도 여러분들이 다 아실 겁니다. 이런 사건 가지고는 여러분들 큰 서울, 경기도, 인천, 뭐 세종 이런 데서 더 연락이 많이 옵니다, 여러분들.
예, 뭐 대전이니 부산이니 대구나 창원이나 이런 데서도 연락이 좀 오긴 하는데, 그런 곳에서는 얼마나 답답하면 여러분들 연락이 오시겠습니까? 그리고 그 과거에 있는 유튜브를 보면 또 변호사들은 돈만 밝히고 실제적으로 일을 안 하신다는 것부터 해가지고 이런 저런 이야기. 그러니까요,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변호사가 다 그렇다는 건 아닌데 잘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성심성의껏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어서 앉아 여러분들이 모르니까 앉아 그걸 모른다는 그 약점을 가지고 더 잘해줘야 되는데, 그렇죠? 오히려 뭐 모르기 때문에 앉아 얕잡아 보고 마음대로 금액을 부르고 사무장한테 맡긴다든지 해가지고 사무장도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그렇죠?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건물에 그런 여러 가지 사건 저한테 이런저런 하소연 하시는 걸 제가 충분히 들으면서도 그래요. 그런 거는 제가 다 들으면서 앉아 여러분들한테 그런 이것저것 말씀을 하죠, 제가. 예, 좀 속 시원하시죠? 그쵸? 여러분들. 그러면은 제가 꼭 여러분들한테 부탁 말씀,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기도 한데, 제가 저번에도 한번 처음에 한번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우리나라가 앞으로는 부동산 쪽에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경기가 그렇게 썩 좋아지지는 않을 거다라고 하는 겁니다. 부동산 쪽 말하는 겁니다. 금리를 인하시키고 해도. 그러면은 여러분들 그 모든 여러분들이 있는 그 아파트도 마찬가지고요. 분양가 상한제도 있죠. 이번에 또 발표돼 가지고 10월 초에 아마 시행령이 아마 바로 앉아 적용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뭐 그거는 그렇다, 뭐 거기 뭐 좋다 나쁘다 이런 걸 우리 떠나자고요. 예, 그런 걸 떠나가지고 여러분들이 요구해야 될 것은 뭐냐면, 여러분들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 관리비 있지 않습니까? 아파트도 그렇고요. 주상복합, 오피스텔, 상가 이런데 특히 집합 건물에는 관리비가 여러분 개판입니다. 정말 불투명하고 관리비가 엄청 뻥튀겨져 있다는 거는 우리나라의 거의 95% 이상이라고 제가 연락받는 곳이 다 그런 걸 어찌합니까? 다 그런 걸.
안 그런 곳이 거의 없어요, 여러분들. 제 주변에서도 그랬는데 뭐, 제 주변에서도. 그러니까 오죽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 그래서 제가 부탁 말씀이다 라고 하는 거는 제가 이렇게 자꾸 돌려서 몇 번 이렇게 말씀해 줘서 그 부분은 죄송하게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이 잘 그거를 이렇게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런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은 아쉬운 건 없다는 거죠. 그죠? 공정하게 바르게 하시고 있죠. 그쵸, 여러분들. 그러시니까 그런 사람들이 마음대로 횡포를 한다든지 뭐 관리인이 돼가지고 횡포를 한다든지 자기 월급 많이 받아고 뭐 각종 이상한 짓거리를 하고 있는 사람들, 또는 시행사 측에 이렇게 관리업체 그런 사람들, 그러면 관리단 집회를 하실 때 또 아무 신경 쓰지 마시고 사람들하고 몇몇 사람들 같이 모여서 진심을 여러분들이 보여주세요. 진심을 보여주시고, 그리고 제가 각종 관리단 집회 양식이라는 걸, 양식이나 이렇게 절차를 알려드렸죠. 그 방법대로 해서 열심히 뛰십시오. 뛰어서 도장 받고 사인 받고 결의서 받고 이렇게 하십시오. 그게 더 중요하니까, 그렇죠? 이렇게 다 받고 난 다음에, 그래서 이제 과반수가 딱 통과되고 한 다음에, 그러고 나면은 여러분들 변호사를 선임을 하십시오. 제가 말씀드렸죠. 그렇게 비싸지는 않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변호사 선임하셔서 여러분들이 먼저 소송을 하시든 아니면 그쪽에서 먼저 그쪽에서 소송을 할 수도 있고요. 둘 중에서 어느 곳이든 소송을 하면 그에 대응을 하십시오. 제가 도와드린다고 했죠. 제가 지금까지 뭐 다 도와드려가지고 다 100% 성수했었습니다. 다들. 뭐 제가 뭐 여러분들하고 뭐 그게 있겠습니까? 저야. <laughs> 저는 이권이 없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오히려 제대로 보이는 부분이거든요, 여러분들. 변호사나 거기 있는 계신 각종 사람들은 그 이권이 있으니까 안 보이는데 저는 이렇게 다 보이니까는 그렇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어떨 때는 거기서 이제 추진하시는 분들은 초창기에 참 쉽지 힘들다라고 하는 거는 제가 압니다, 여러분들. 근데 그걸 힘들다라고 생각하시는 것보다 앞으로 내 인생에 많은 도움이 된다라고 이렇게 바라보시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이왕 하시는 건데. 그쵸? 네, 그런 식으로 좀 생각을 좀 바꾸셔가지고 나가주시면 됩니다.
세상은 있죠. 이렇게 왜 어둠이 있는 곳에 한 빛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빛이 어둠을 갖다가 없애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빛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만히 있지 마시고요. 그리고 거기 여러분들 상가라 오피스텔 이런 데 보면 이렇게 막상 이렇게 하시다 보면 대부분의 분들은 별 신경을 안 쓰시죠. <laughs> 뭐 관리비가 좀 나온다, 좀 덜 나온다, 이건 뭐 별로 신경 안 쓰시죠. 시끄러운 거 싫다라는 식으로만 나가고 이러죠. 그렇게 되면 나중에 되면 그 집합건물 모두가 다 죽는데, 그렇죠. 다 죽고 특정한 그 관리업체에 있는 사람들이나 관리인 그런 사람들이 자기들이 그냥 다 돈을 갖다가 빼돌리고 이렇게 해서 그걸 매수를 하는 거죠. 그 공시되어 있는 부분 이런 걸 많지 않습니까? <laughs> 경매를 받아가지고 별짓 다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그런 각종 그런 사건으로 이렇게 본인이 그런 사람들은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욕지거리를 해샀고 뭐 별짓 다 하죠. 사람들한테도 이상한 소문도 퍼뜨리기도 하고 그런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 그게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만 그런 게 아니고 전국적으로 90% 이상이 다 그렇다니까요, 여러분들. 그거를 우리가 바로 잡아야 되죠, 지금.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하시라니까요. 진행하시다가 도저히 이게 깡패 대동한다든지 폭행을 한다, 모욕을 한다든지 뭐 어떤 단절을 한다든지 어떤 큰 사건을 일으켰다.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제보를 하십시오. 여러분, 그래서 그 방송국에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KBS, MBC, SBS, JTBC, 조선, 디지털 조선, 뭐 이런 데 여러 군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보를 여러분들이 방송국에 하시면, 억울한 사정은 반드시 들어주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식으로 적극적으로 투쟁을 하시라는 거죠. 그래 세상이 날로 날로 좋아지거든요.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리고 이 정부에도 그런 걸 요청하시고요. 여러분들 상가에 문제 있는 걸 적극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청와대에도 이렇게 보내기도 하고 적극적으로 계속 임해 보시면 반드시 여러분들 들어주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바르게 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뭐 판사들이 판사 출신이다, 뭐 검사 출신이다, 예? 그런 사람들이 말이죠. 그 어떤 큰 건물의 시행사 어떤 건설업체 측에 지금까지 일을 많이 해왔고 이랬기 때문에 뭐 집회하는데 뭐 질 확률이 높다든지 뭐 소송을 하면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 소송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노련하기는 하겠죠, 그렇죠? 노련하기는 하겠는데 여러분들이 바르게 여러분들이 건물을 보존 관리하고 입점주 전체, 소유자 전체를 위해서 효율화를 시키고 투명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진행하는 상황에서 있죠. 그런 어떤 그 사람들은 변호사라든지 이런 분들은 변호사 자격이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요즘은 그렇게 안 하려고 합니다. 변호사분들도. 오히려 법을 아는 사람들은 있죠. 또 똑바로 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몇몇 안 그런 사람들이 있겠지만, 앉아 변호인이 되다 보니까 그렇지만 자기가 봐도 이건 아니다 싶을 정도로 이렇게 변호를 하면서도 이건 아니다 싶을 정도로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자기가 그냥 그만두기도 하고 이런다고요. 변호사도. 정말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안 한다고 계속 진행한다 하더라도 제 말씀은 여러분들 진실은 항상 밝혀지게 돼 있어요. 항상. 그리고 여러분들 그 진리를 위해서 항상 이렇게 지금 쭉 나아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셨죠? 늘 그렇게 나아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힘들어하지 마셨으면 좋겠는데 이왕 하시는 건데 선한 영향력을 여러분들이 끼치실 건데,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 관리단에 여러분들 집회를 하시는 분들한테 양식하고 꼭 드리면서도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스스로가 올바른지를 제가 먼저 물어보죠. 제가 그런 말부터 하잖아요. 혹시 거기 호실에서 그 상가에서 그 입점에 있는가부터 물어보죠. 입점에 있다. 아니면 그 오피스텔에 입점에 있느냐면 입점에 있죠. 그럼 입점에 있어야 되죠. 일단은 소유자이면서도. 그 임차인들도 같이 가셔도 되고요.
거기에 비상대책위원회는 하는데, 그래서 그분들이 주동이 돼서 하셔야 되죠. 그리고 공용부분 무단훼손이라든지 각종 있죠. 여러분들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깔끔하게 하셔도 여러분들이 조금 먼저 돈을 내놓고 나중에 돈을 받으면 되니까. 물론 영수증 처리는 그럼 가지고 계셔야 되고, 그렇죠. 영수증이 만약에 없으면 통장이라도 금액이 들어가고 나오고 한 것만이라도 전표라든지 이런 거라도 있으면 여러분들 그게 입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준비를 좀 해놔시면 되죠. 그렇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여러분들 제가 여러 군데서 들어보거든요. 어떤 관리인은 말도 안 되는 뭐 보증금을 줘야 내가 관리인을 다음 사람이 관리인을 할 수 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하여튼 좀 이상한 사람들이 많아요, 이 세상에. <laughs> 이게 다 퇴출시키고 이래야 되죠. 아셨죠, 여러분들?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그 법적으로 진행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딱 해서 뭐 과반 통과 안 되면 과반 통과되고 안 되고 보다 더 중요한 거는 법률적으로, 예, 정당한 방법, 법률에 있는 맞춰서 가면 아무런 문제가 안 돼요, 여러분들. 전혀 문제 안 되니까 그 여러분들 양식도 절차에 맞춰서만 딱 해주시면 된다고요. 제가 드린 것처럼 그 절차에 맞춰서 딱 진행하시고 모든 분들한테 진심을 이렇게 말씀하십시오. 하시면 거기에 대해서 뭐 진심이고 나발이고 뭐 없다, 내가 바빠가지고 이런 사람들도 있으면 그러면 그냥 넘어가시고요. 그리고 또 시간 지나면 또 만나면 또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항상 여러분들 진리는 거짓이라고 하는 것은 다 없어지게 됩니다, 원래. 이게 허물이라 하는 것도 다 없어지게 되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이게 주저리 주저리 말씀을 제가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행복하게 여러분들이 올바른 일을 하고 계시다는 거죠. 여러분들 바른 일을 하고 계시다고요. 그러면은 그걸 위해서 여러분들이 나아가시라니까요. 그래 세상에 아주 좋은 영향력을 끼치지 않습니까? 과거에 우리 역사가 그랬지 않습니까? 우리가 전쟁이 일어났을 때도 그랬고, 여러 가지 우리가 사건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에서뿐만 아니고 이웃 주변에서도 그렇죠. 자기 것만 챙기고 남이 죽든 말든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좋은 일을 하고 계시다니까요. 좋은 일을 하고 계시면 여러분들 <laughs> 복 받습니다. 반드시 복을 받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시고, 관리단 집회 여러분들 그 하시는 부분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입점주분 중에서 여러분 관리인을 해야 된다는 거죠. 관리위원회도 마찬가지고, 이 관리인은 그 입점주분 중에서 임차인도 하셔도 된다라고 했죠. 임차인한테 좀 주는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뭐 초창기에는 뭐 임차인이 하시기에 그렇다면 그 어떤 기반을 다 닦아놓고 난 다음에 안정화되면 임차인이 하셔도 돼요. 한번 견제와 균형도 필요하니까 임차인도. 그렇지만 공용 부분 무단 훼손한다든지 이래서 절대 안 된다고 했죠. 누구든지 관리인이든 관리위원회 계시 하시려고 하는 그분들 문제 생깁니다. 그러니까 제가 관리비도 마찬가지고요. <laughs> 관리비도 납부를 해야 되고 그렇죠. 예. 예, 그런 부분. 그러니까 본인들은 여러분들이 이 봉사를 하는 분들이 좀 깨끗해졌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먼저 여러분들이 봉사하면서 돈을 내놓고 아니면 무슨 문제가 발생했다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제가 주변에 무슨 깡패들 대동해 가지고 뭐 문제 발생하고 오면 제가 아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뭐 검사라든지 경찰이라든지 아니면 방송국에 아는 사람 있어도 그 사람을 직접 전화 거는 게 아니고 모르게 모르게 해서 이렇게 오게 하고 이렇게 해서 그런 부분도 모르게 모르게 하시라는 거죠. 아셨죠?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뭐 여러분들 예를 들어 청와대에 아는 사람 있다. <laughs> 아주 아주 유명한 사람, 권력이 있는 사람 알고 있다 이라더라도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아니면 자유한국당이든 더불어민주당이든 누구든 뭐 국회의원들 잘 알고 그분들이 영향력을 많이 끼치고 하는 사람들이 알고 있다. 친척분이든 누구라 하더라도 그런 이야기는 마시고 이렇게 전체 입점주분들과 소유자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이라면 모르게 모르게 이렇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렇게 하시라는 거죠. 준비하셔가지고 퇴출시킬 것 퇴출시키고 바르게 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하셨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그렇게 하시면 잘 되실 겁니다. 변호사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 잘 아시는 변호사라면 하십시오. 근데 성실하고 제대로 잘 알고 성심성의껏 하는 분들은 괜찮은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하지 마시고요. 그 여러분들 건물에 정말 도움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상고 처리해서라도 부탁하시고요. 아셨죠? 그렇게 해서 잘 여러분들이 이 건물에는 잘 마무리를 좀 지었으면 합니다.
자, 오늘 제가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거든요. 관리단 집회에 대해서 여러분들 얼마나 오죽했으면 관리단 거기 집회를 하시겠습니까? 그리고 소송도 많이 걸려 있고 이런 데도 많고 악랄하게 깡패들 대동하는 데도 있고 뭐 그래요. 저희들도 다 그런 걸 겪어왔기 때문에 어떤 데는 뭐 하여튼 관리인이라는 사람이 희한한 사람들도 있고 관리위원회도 그렇고 그쵸. 뭐 열람 해달라도 안 열어주고 그러니까 그 같은 관리인과 관리위원회 계신 분들이나 입점주분들은 가족인데 오히려 그런 분들이 관리인이나 관리위원회 <laughs> 가족인 것처럼 안 여기고 오히려 관리업체하고 딴따이 돼가지고 <laughs> 별짓 하면서 앉아 권력을 뭐 권력이라기보다 비리를 덮기 위해서 서로 앉아 계속 그 장기적으로 집권한다든지 이런 사람들 참 문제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그 집회하실 거 하시고 뭐 잘못하고 있는 거는 법적으로 처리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예, 그런 부분은 처리하시면 된다고요. 아셨죠? 예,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요. 그런 부분. 저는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저는 뭐 상가가 여기 말고도 다른 데 상가 있고 또 건물도 이렇게 뭐 있고 이러다 보면 뭐 어떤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까? 내가 잘못한 걸 잘못했다고 해야 되죠. 근데 잘못하지도 않았는데 모함하고 뭐 이상한 소리 하지 않아요. 한 3번 정도는 참아줍니다. 근데 다 증거는 자료를 마련했다가 그런 사람 안 되는 사람들은 3번 정도 참아주는데도 안 되죠. 그러면 민사소송이든 형사고소든 막 다 해버립니다. 하고 그것을 한번 처리해버리면 100%가 이제 나중에 처리되고 나면 이제 본인이 이제 싹싹 빌고 해도 그때는 어쩔 수 없죠. 손해배상금하고 다 지불해야 되고 뭐 하여튼 문제들이 이제 어쩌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야 바르게 되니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한 3번 정도는 저도 이렇게 통지도 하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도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이를 불문하고 젊은 사람이든 나이가 조금 있는 사람이든 사람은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제 오늘 그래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그 사람이라는 존재는 어떻게 보면 신의 형상으로 이렇게 사람을 만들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은 능히 존중을 받아야 될 대상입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든지 우리가 존중을 받아야 될 대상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이야기하는 것들 들어주십시오. 들어주시고, 그런데 그 사람들이 엇박지르면서 자기가 모든 것이 뭐, 에? 그 뭐라 해야 될까, 비리를 덮는다, 자기가 뭘, 이권을 행사하기 위해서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과감 없이 치면 됩니다. 그런 사람들은 가만히 둬서는 안 되는 <laughs> 분들이기 때문에 한 번은 그걸 한번 겪어보셔야 돼요. 그런 사람들. 그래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하여튼 여러분들 연락을 많이 주시는데 여러분들 항상 여러분들한테 길을 팍팍 넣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힘들다 하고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인생에 많은 도움이 되고 여러분들은 복받은 존재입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은 분명히 행복하게 또 부자도 되실 거고요. 많은 주변 분들한테 선한 영향을 끼칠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